오늘은 듀가르송 캔들팟 예약에 성공해서 성수에 다녀왔어요. QR 체크를 하고 1층으로 들어가자마자 카페가 있었습니다. 3층에는 접시, 문구류, 비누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샵들이 있었어요. 마치 방을 연상시키는 공간들이 참 예뻤습니다. 2층이 르콩트드콩트, 듀가르송 캔들팟이 있는 패션 라이프스타일 편집샵이었어요. 캔들팟 큰 사이즈 버전이 전시가 되어 있던데 요거 탐나더라고요. 아쉽게도 화이트 포트은 품절이라 그린과 블랙 컬러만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얼른 집에 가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랙 포트 2개와 그린 포트 1개를 구매했어요. 상자를 열면 LCDC, 듀가르송, 그리고 캔들 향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책자가 들어있어요. 포트 사이즈는 가로 8cm, 높이 8.5cm로 작은 편이었습니다. 그린은 브라운이 섞인 포트들이 대부분이었고 일정한 톤의 그린 포트은 제가 가져온 게 마지막이었어요. 블랙 유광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그린 2개 데려오려고 했었는데 홀린 듯 블랙을 2개 데려왔어요. 캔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안쪽까지 유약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프리카 식물이나 분재 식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적절한 식물 찾을 때까지 당분간은 감상만 할 예정이에요. 식재하게 되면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